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세 번째 시간으로 하모니카의 퍼커 주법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시작하시기 전에 지난주 복습 겸 중음부 음으로 스케일 연습 잠깐 해 보시겠습니다. 하모니카를 준비하시고 입 모양을 오로 하시고 두 박자 단위로 발박자에 맞추어 왕복으로 저와 함께 불어보시겠습니다. 준비, 시작! 한 번 더 하시겠습니다. 준비, 시작! 예, 수고하셨습니다. 오늘은 본격적으로 퍼커 주법을 배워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소리가 정확하지 않아도 음의 자리를 확실히 익히시는데 주안점을 두셨다면 이제부터는 정확하고 깨끗한 소리 내기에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퍼커 주법은 하모니카를 가장 쉬운 방법으로 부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배우시게 될 텅블럭 주법으로 하모니카를 능숙하게 다루시게 될 때 이 퍼커 주법은 곡의 중간에 다양한 연주 기법들을 표현하기 위해 반드시 필요로 하는 중요한 주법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깨끗한 소리를 내실 수 있도록 좋은 습관을 들여놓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시일 내에 해결하시려고 서두르지는 마시고 쉬운 방법으로부터 점차 발전시켜서 소리를 찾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중요한 포인트만 짚어드리겠습니다. 첫째, 입술 모양을 오로 유지하시되 입술이 너무 경직되지 않는 모양으로 바람 구멍을 만들어 주셔야 부드럽고 예쁜 소리가 나게 됩니다. 둘째, 익히 말씀드렸지만 처음 단계에서는 음의 위치를 완전히 익히실 때까지는 위치가 좀 틀어져도 음에는 큰 영향을 주지 않으니 차근차근 여유를 가지고 부시기 바랍니다. 셋째, 입술 모양을 그대로 유지하시고 하모니카만을 옆으로 밀어서 이동하는 습관을 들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입술을 하모니카에서 떼었다 붙였다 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넷째, 항상 발로 박자를 짚으시는 습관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경험상 소걸음처럼 뚜벅뚜벅 천천히 가시는 것이 나중에는 진짜 지름길이 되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좀 지루하시더라도 기초 부분을 탄탄히 다진다는 생각으로 잘 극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에서 말씀드린 내용을 참고하셔서 이제부터는 맑고 깨끗한 소리가 나올 수 있도록 조금 더 집중해서 함께 불어보시겠습니다. 예전과 다른 음의 차이를 느끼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중음 부분만 다시 두 박자 단위로 발박자와 함께 왕복 가시겠습니다. 준비, 시작. 다시 한번 하시겠습니다. 준비, 시작.
수고하셨습니다. 연습 과제를 다루어 보시겠습니다. 먼저 축하드립니다. 지금까지 집중적으로 다루어 왔던 스케일 연습을 마무리하시고 드디어 곡의 연주를 시작하시게 되었습니다. 두 곡 중 처음 연주하실 곡은 동요 학교종입니다. 먼저 계명창을 하시면서 동시에 손과 발을 사용해서 박자 감각을 익히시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솔, 솔, 랄라, 솔, 솔, 미, 솔, 솔, 미, 미, 레. 솔, 솔, 랄라, 솔, 솔, 미, 솔, 미, 레, 미, 도. 한 번 더 시작하시겠습니다. 준비, 시작. 솔, 솔, 랄라, 솔, 솔, 미, 솔, 솔, 미, 미, 레. 솔, 솔, 랄라, 솔, 솔, 미, 솔, 미, 레, 미, 도. 이제 하모니카로 연주하시겠습니다. 발로 박자를 짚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준비, 시작. 한 번 더 하시겠습니다. 준비, 시작.
한 번만 더 하시겠습니다. 준비, 시작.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곡은 반박자의 느낌과 저음부의 일부음이 들어가는 곡입니다. 곡명은 삼십팔 페이지의 그 옛날에입니다. 먼저 계명창을 하시면서 동시에 손과 발을 사용해서 반박자 감각을 함께 익히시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도, 도, 레, 미, 미, 파, 솔, 라, 솔, 미, 솔, 파, 미, 레, 파, 미, 레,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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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미, 미, 파, 솔, 라, 솔, 미, 솔, 파, 미, 레, 미, 레, 도, 솔, 파, 미, 레, 솔, 솔, 파, 미, 레, 도, 솔, 파, 미, 레, 솔, 솔, 파, 미, 레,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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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미, 미, 파, 솔, 라, 솔, 미, 솔, 파, 미, 레, 미, 레, 도. 한 번 더 하시겠습니다. 준비, 시작. 도, 도, 레, 미, 미, 파, 솔, 라, 솔, 미, 솔, 파, 미, 레, 파, 미, 레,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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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미, 미, 파, 솔, 라, 솔, 미, 솔, 파, 미, 레, 미, 레, 도, 솔, 파, 미, 레, 솔, 솔, 파, 미, 레, 도, 솔, 파, 미, 레, 솔, 솔, 파, 미, 레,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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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미, 미, 파, 솔, 라, 솔, 미, 솔, 파, 미, 레, 미, 레, 도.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하모니카를 준비하시고 어려우시겠지만 발로 박자를 잡는 노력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하모니카 준비하시고 준비 시작. 예, 한 번만 더 하시겠습니다. 준비 시작. 예, 수고하셨습니다. 시간 관계상 여기에서 더 다루어 드리지는 못하지만 이와 같은 요령으로 댁에서 연습하실 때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연습 팁입니다. 첫째, 발박자에 맞춰 계명창으로 연습하시기. 둘째, 충분한 발박자 연습 후에 하모니카로 연주하시기. 셋째, 처음에는 소리의 깨끗함보다 음의 위치 익히기에 집중하시기. 이상으로 오늘 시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